안녕하세요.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어, 그리고 저 주선생 믿고 이 바쁜 월요일 시간에 어, 시간 내주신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험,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든든한 등대지기이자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릴 주선생입니다. 자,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전인데요. 현재 열한 시 넘고 점심시간이에요. 어, 다들 주말은 따뜻하게 보내셨고요. 자, 기상청 보도에 따르면 오늘 좀 흐리고 뭐 눈이나 비 소식도 있는데요. 날씨가 따, 어, 쌀쌀하고 길도 미끄러우니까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오늘 사무실 들어오면서 저희 회사에서도 한 명 미끄러질 뻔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조심하시고, 자, 출근길이나 외출하실 때 안전사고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시장 분위기 좀 답답하시죠? 미 증시는 뭐 크리스마스 연휴 이후에 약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고, 우리 코스피와 코스닥도 연말을 맞아 변동성이 심한 구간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려요. 자, 이런 불확실한 시장에서도 제대로 수익 낼 기회는 있다고요. 자, 특히 우리 재영솔루텍 주가 흐름 보세요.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자, 무려 사천칠백, 어, 사천오백팔십 원 역사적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천칠백삼십오 원이네요. 자, 제가 그동안 재영솔루텍 대응 전략 짚어드릴 때마다 자, 믿고 따라오신 분들 지금 기분 좋게 자, 수익권, 수익권이신데요. 자, 주말 내내 주 선생님, 어, 덕분에 따뜻한 연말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문자 쏟아지는데 정말 제가 큰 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주주님들 지금 우리 수익 났다고 해서 안심만 하고 계실 때가 아니에요. 자, 주가가 고점을 찍으면서 새로운 세력들 분명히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서 장난질 시작할 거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섣불리 대응했다가는 남들 백 퍼센트 벌 때 나만 본전치기 하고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 멘탈 꽉 잡아드리려고요. 세력들 머리 꼭대기에서 놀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직장 다니시거나 장사하시느라 장중 호가창 보실 수 없는 분들, 자, 위에서 제가 숟가락 들고 아예 입에다 넣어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예요. 자, 팔공사공 일공오육이요. 여기로 재영 파이팅 이라고 다섯 글자 남겨주세요. 어, 제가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으로 저장을 하고 세력이 흔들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단계별 대응 플랜, 자, 실시간으로 문자로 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냉정하게 재영솔루텍 왜 전 세계의 돈이 몰리는지 그 명분 짚어볼게요. 자, 주식은 결국 명분 싸움이거든요. 자, 뉴스 보시면은 많이들 보셨죠? 자, 삼성전자가 독일의 전장기업인, 어, 제이에프, 아다스, 에이디에이에스 사업부를 무려 이 점 육조 원에 인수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에이디에이에스라는 용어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자동차가 스스로 장애물을 피하고 나 속도를 조절하는 정말 똑똑한 눈과 같은 기술입니다.
이게 재영솔루텍이랑 무슨 상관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재영솔루텍은 삼성전자 이 갤럭시 시리즈에 들어가는 오아이에스, 자, 액추에이터를 공급하는 핵심 파트너입니다. 자, 광학식 손떨림 보정 시스템이에요. 자, 사진을 찍을 때 손이 떨려도 자, 선명하게 나오게 하는 이 기술력. 이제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핵심인 카메라 모듈에 그대로 인식이, 이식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삼성이 팔 년 만에 대규모 엠앤에이를 성사시켰다는 건 자, 자율주행 시장을 통째로 먹겠다는 의지고, 이 핵심, 핵심 기술을 재영솔루텍은 삼성의 파트너사로 엄청난 상승 모멘텀을 확보한 겁니다. 자, 이거 단순한 기대감 아니에요. 자, 실질적인 미국 정책 수혜와 자, 실적이 결합된 아주 이상적인 급등의 조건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 조건들을 따져봐야 돼요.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디테일하게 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자, 역사적 신고가 사천칠백삼십오 원을 찍으면서 전고점을 시원하게 자, 돌파했습니다. 자, 신고가를 경신한 종목은 위에 매물벽이 없기 때문에 어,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어디까지 날아갈지 모르는 그 영역으로 자, 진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두 부채꼴로 쫙 펼쳐지면서 완벽한 정배열, 정배열을 만들고 있어요. 자, 이는 주식 교과서에서나 볼 법한 가장 강력한 상승 추세의 자, 전형이라는 거죠. 자, 보조 지표도 보시면은 현재 알에스아이 지수가 자, 팔십 부근에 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통 칠십 이상을 과매수 구간이라고 하는데, 자, 재영솔루텍처럼 이런 강력한 재료가 붙은 종목은요, 이 구간에서 세력의 거대한 자, 핸들링이 나오면서 슈팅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엠에이씨디 역시 골든 크로스를 유지하면서 에너지가 살아있음을 자, 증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소름 돋는 건, 어, 수급이에요. 자, 소름 돋으실 겁니다. 수급표를 자세히 보세요. 파란색 숫자는 매도, 자, 빨간색 숫자는 매수입니다. 자, 지난 금요일 이십육 일 데이터만 봐도 아실 수 있어요. 이십육, 이십사 연달아 개인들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거나 두려운 나머지 혹시나 주가가 떨어질까 무서운 나머지 이백칠십만 주, 이백이십육만 주를 던집니다. 자, 그 물량 그대로 외인과 기관, 금투, 그리고 기타 법인까지 모두 받아갑니다. 그리고 오늘도 외인이 자, 백십이만 주를 자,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어떤 증권사에서 매수를 하는지 보면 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제이피 모간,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십 일 연속 자, 계속 순매수 상위권에 있습니다. 자, 외국인이 계속적으로 천만 주 넘게 물량을 흡수했다는 건 더 높은 곳을 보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자, 손바뀜이라고 하죠. 자, 손바뀜. 세력들은 이 개인들이 지쳐서 물량을 던지는 순간 또는 차익 실현을 하려고 도망가는 순간 어, 품절주를 만들어서 주가를 날려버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주주님들, 자, 이 시간에도 호가창은 일 초가 다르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드리는 이 분석이 장중에 백팔십 도 바뀔 수도 있어요.
자, 세력들이 시초가를 일부러 눌렀다가 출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는 바로 갭을 띄워서 날려버릴 수도 있어요. 이 대응 타이밍을 단 일 분이라도 놓치면 수익은 자, 반토막이 나는 일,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구독자님들 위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실시간으로 자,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팔공사공 일공오육이에요. 자, 위에 번호로 재영 화이팅, 재영 화이팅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실시간 수급 상황을 체크해서 진입과 청산의 타이밍을 다이렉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곧 도대체 구체적으로 자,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제가 늘 강조드리는 파동 매매, 그게 저의 핵심입니다. 자, 주식은 절대 일직선으로 오르지만은 않아요. 자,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입니다. 자, 공격적인 투자자는 주가가 자, 오일선, 오일선을 타고 가파르게 오를 때, 이때 개미를 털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누를 때 이 눌림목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투자를 원하신다면 주요 저항선, 저항선을 안착한 걸 확인하고 우리가 확인 매매를 들어가서, 어, 이 시점에서 단기 수익을 노릴 겁니다. 남들 그냥 멍하니 들고 있으면 이십 퍼센트 수익 낼 때 우리는 이 파동을 타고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자, 반복을 하면서 자, 백 퍼센트 그리고 백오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요. 자, 남들보다 우리가 한 발자국 더 빨리 움직여야 내 돈을 지키고 자, 수익을 불리실 수 있어요. 자, 이 미세한 타이밍, 제가 수년간의 데이터와 기술적 지표를 통해 정말 귀신처럼 잡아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까지 목이 터져라 강조하고 제 개인 번호까지 오픈하면서 도와드리려고 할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저도 과거의 주식으로 자, 이억 원 넘는 빚을 지고 자, 인생의 밑바닥까지 경험해 봤기 때문이에요. 자, 정말 안 좋은 생각까지 했을 정도로 힘들었을 때 제 곁에서 어, 뭐 지금 사야 한다, 지금 팔아야 한다, 방향을 잡아줄 멘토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자, 그때의 서러움과 이 막막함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기에 저는 정말 피눈물 나게 공부해서 이 자리까지 왔어요. 자, 이제는 제가 여러분의 자, 러닝메이트이자 든든한 동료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이 치열한 주식시장 절대 혼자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자, 성공적인 투자는 자, 감이 아닌 철저하게 설계된 시스템, 시스템에 기반하셔야 합니다. 저는 확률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가격의 움직임에 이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되는 바로 그 순간만을 포착하는 데이터 기반의 분석을 실시합니다. 여러분, 저의 전문적인 관점이 궁금하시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수익 내서 웃으시는 거, 그리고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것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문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귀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 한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은 무상증자 가능성이 매우 높고, 자, 바닥에서 무려 삼 년 넘게 세력들이 매집을 끝낸 바이오 종목입니다. 이미 물량 장악은 끝났고요. 다음 주면 폭등, 폭등이 임박했습니다. 저는 욕심 부리지 않고요. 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챙겨서 나올 수 있는 자, 이 효자 종목, 제가 만든 핵심 자료와, 어, 대응 전략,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청산과 진입의 타점 함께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이에요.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상담 번호 공일공 팔공사공 자, 일공오육 번으로요. 재영 선물, 재영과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면 인생 투자에서 정말 큰 수익 얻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답장 드리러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선생이었어요. 감사합니다.